어? 3세 씨빵 황흑창? 어스름 속의 황흑성이면 북인가? 알바 시작이 불알바로 시작하나? 얼음 차액 들고 가야 되나?
属性武器で攻撃すればアルバトリオンの力を抑えられそうです。
3세 씨빵 속성 없음! 이 씨빵 새끼야! 조금만 기다려, 내가 도와줄게!
角の破壊を確認。
<laughs> 야! 퀘스트에서 시작하자마자 속성 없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.
火属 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。
황흑창까지는 가능해. 어? 야, 이 씨빵 새끼들아! <laughs> 야! 아유, 씨. 도와줄래? 도와줄 수가 없구만. <laughs> 아, 졸라 웃기네. 귀신천창 라장으로 라장 더블 퀘를 한다고? <laughs> 오, 이 친구 궁금하구만. 나도 <laughs> 같이 고통을 분담해줄게. 어, 쇠광의 승부? 너도 고통받고 싶어. 이 방패가 벌써 3개야, 여기. <laughs> 다 노란 애들밖에 없는데? <laughs> 그 전부 다 노란색인데 얘들? 우와! 자잭스는 도끼 변환으로 때리는데? 오, 아이씨! <laughs> 잠깐만. 아이, 방패치기 했다고 이게 비트박스 안에 들어간다고? 안전하게 뒷다리나 때려야겠다. 머리는 뭐 대검이 해주겠지 뭐. 썬부식, 내 썬부식 프리 딜 얘들아. 나는 썬부를 경험했단다. <laughs> 얘들아. 너희들도 맛보지 않을래? 썬부식 프리 딜! <laughs> 차잭스 도끼 발도해. 야, 그거 대검 들고 오지 그랬냐? <laughs> 가본랜스는 좀 심심하지. 카운터 클러치를 사용하면 좀 덜 심심한데 그걸 쓰면 라장이 붙잡아서 던져버리니까. <laughs> 점프! 요렇게 하는 방법은 있지. 개꿀잼 점프. 점프! <laughs> 빡! 이 파티 꽤 잘 굴러가는데? 아, 오! 난 아니야, 난 아니야, 나만 아니면 돼. 오, 덫으로 풀어줬어. 야, 덫으로 구조해주는 건 처음 본다. 아이, 단차 내가 쌓아놨는데, 아이, 차잭스한테 뺏겼어. 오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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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역시 몬 청년들이라 착실하구만. 섬광은 왜? 그런다고 널 보지 <laughs> 않을 것 같아? 라장은 다 봐. 이거 봐, 라장은 다 봐. <laughs> 라장의 twerking을 봐버렸어. 차지엑스 왜 거기 있어? 왜 거기서 뭐 하고 싶어서? 죽고 싶어서? <laughs> 오, 차지엑스 죽인다! 야야, 차지엑스 죽인다! <laughs> 오, 아예 죽이기로 막 먹었다! 이러면 죽어야지 뭐. <laughs> 야, 저건 어쩔 수 없어. 몇 대를 지금 연속으로 쳐맞은 거야? 아, 누가 자꾸 섬광 쏴. 소용없다니까. 상처가 만들고 싶었어? 여기 또 더 깔아준다. 야, 착하다. 야, 착해. 아, 여기 있어야겠다. 이 덫이 낭비되지 않도록 나 존버해볼게. <laughs> 아니, 이 덫 낭비시킬 거야? 아, 이러면 내가 졸라 이렇게 관전만 하고 있는 것 같잖아. 그렇지, 그렇지, 와야지. 나만 프리 딜을 조금 가졌군. <laughs> 단차! 단차! 이건 너무 욕심부렸어. 아, 차지엑스도 <laughs> 너희들 격왕라장에게 참모아랑 초출력은 맞출 수 없단다. 오, 역궁했어. 아, 맞출 수 없단다. <laughs> 오, 대검은 참모아 맞췄어. 그렇다면 차지엑스는 검강화. 오, 차지엑스 도끼발도. 아, 맞출 수 없단다. <laughs> 아, 감동실화 보고 싶다. 저거 출력 한번 맞추는. 내가 타겟팅인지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. 지금이다. 오, 죽여버렸어 내가. 오, 감동 실화는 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굉장히 힘들 싸움이 될 줄 알았는데 무난하게 잡힌다. 이놈이? 오늘은 몬청년 퀘스트만 계속 가게 되네. 멈춰선 겨울? 이벤트 퀘? 이거 뭔데 하는 거지? 이거 뭐 특수보상 주나? 어? 이 몬청년들 한번 구경해볼까? <laughs> 너희들 크샬 좋아해? 심지어 1수레 퀘야. 너 크샬 좋아해? 크샬 많이 좋아하나봐? 내가 크샬의 약점인 독을 걸어줄게. 아, 2인 퀘네? 이거 본의 아니게 몬청년과 1대1 면담을 하게 생겼구만. 이 녀석 고대수 크샬 5포도 1수레 퀘를 당돌하게 구조신호를 쐈잖아. 약간 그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이런 느낌인가? Here comes the new challenger다 임마. <laughs> 야울 끔찍해라. 그렇지! 내가 탔다, 내가 탔다. <laughs> 단차 1승! 잠깐만, 이런 머리가 나무 속으로 들어가는데 이러면? 아이고, <laughs> 개똥 같은 게임. 여기 나무들은 다 부서졌어야 됐어, 이거 공격 같은 거에.
아, 내가 타줬어야 되는데 이거. 아, 슬랙은 저게 있구나. 어차피 타는구나. 가자, 슬래시 X! 연거리! 아, 상처네. 오, 이 녀석 멋진 연출을 하는걸. 너 용동력이 있어서 그 무기를 든 거지? 이 몬청년 군장검사 좀 해볼까? 오, 도전자 7 공격 6 간파사? 블랙 하베스트? 강속병을 사용할 줄 알잖아. 강화지속상 집중 3? 강속병에 집중? 자네는 B 마이너스 주겠네. 오, 비천연격! 바로 뽑아! 계속해서 이어나가! 오, 뭐에 대경직이 온 거지? 나도 이젠 모르겠어. 이런 용감한 청년을 봤나? 에이프릴세! <laughs> 오! <laughs> 아, 낙법주가 없다니. 오, 야, 저게 타이밍인가 본데? <laughs> 오, 바람. 오, 바람. 오, 바람. 근데 내가 이게 풀 파워로 세팅한 건 아니에요. 일부러 몬리들이랑 놀라고 풀 파워로 세팅했구나. <laughs> 아차차! 근데 이 피리가 원체 약한 피리야. 써본 사람은 알 거야. 이 피리 되게 약해. 아오! 여기서 결판 못 내면 되게 안 좋은 지형으로 넘어간다. 보통 여기서 결판을 내야 해. 왔다! 보여! 오, 왜 보여 안 해? 자네 그리고 왜 머리가 아닌 자꾸 어깨에서 <laughs> 자꾸 연거리를. 오! 섬광이 통했어! 아, 그 잘 좋아해? 오, 이 타이밍이 있나봐. 아, 바로 떨어지는구나. 바람 맞고. 오, 기회 주시나요? 아니면 네가 할 거야? 오, 역시 몬청년이야. 캬! 역시 백연주야. 저 보이지 않는 머리를 때렸어. 자넨 에이 뿌릴세. 이론보단 실습에 강해. 자네 우리 실험실로 들어오지 않겠나? 아! 탈락일세. 이 딜타임을 날리다니. 오, 대가리 파괴. 아, 탈락일세. 여기서 꼭 파괴했어야 했나? 나는 뭐 상관없네만. 아, 그 잘 좋아해.
눈치가 있다면 내가 지금 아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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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수면 참호를 안 했어? 아차차. 거기 들어가면 회오리가 커진다네. 잘 알고 있구만. 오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굉장히 안정적인 몬청년이구만. 참지 못했습니다. 집중을 챙기지 말라고 <laughs> 말을 해버렸어요. <laughs> 이게 69 마랭 그거구나. 태도면 문제없겠네. 태도가 잡기 좋은 애들만 배치돼 있네. 근데 18분 경과네. 아이, 마음이 약해지게. 아니야, 너 70렙 가려면 그 시험 통과해. 아싸! <laughs> 아싸, 아싸 존나 재밌겠다. <laughs> 태도 둘에 대검 하나잖아. 로제 풀세트 이걸 입는다고? 위협을 찍었다고? <laughs> 소형 몬스터를 위협하겠다고 이걸? 07 간칠에 슈에 1? 방어 6? 약특 3? 현실적인 친구구만. 독속성 강화는 또 어디서 챙긴 거야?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다 박았구만. <laughs> 아, 대검 왜 이래? 아, 특납을 이렇게 버려버리나요? 그냥 기익 레벨을 그냥 어떻게든 빨리 때려보려고 그냥. <laughs> 대검은 어디서 자꾸 날아오는 거야 너? <laughs> 어디가 너 한번 보자. 너 단차 타고 싶어가지고 그 끝까지 올라가서 떨어지는 거야 너? <laughs> 오, 난다 난다. 여기 배트맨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, 대검 날아온다. 대검 날아온다. 오, 헉, 번개 맞았어 공중에서. <laughs> 아, 걔가 터져버렸어요. <laughs> 태도 하나가 죽어버렸어. <laughs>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이래서 그 구조 신호를 끊을 수가 없어. 아, 이 친구 27분 경과인데? <laughs> 너 아직도 안 끝났어? 이거 한번 가볼까? 너무 오래돼서 아무도 안 들어가 주나 봐. 아주 맛있게 잘 익었어 지금. 딱 좋을 때야 지금. 얼른 가서 맛봐야지. 아, 나 들어오니까 따라 들어오는 거 봐. 30분째 아무도 안 들어오다가. 니들 그러지 마. 양쿤, 회피 성능 5, 귀마개 4, 체증 3? 인정하겠습니다. 누구보다 살고 싶은 의지가 아주 정령의 가오도 있고 불굴도 있고. 너는 왜 옛날 맘타 무기 들고 다녀? <laughs> 너 어디서 그거 주웠어? 아니 뭐야, 흑룡고인데. 에이, 아이 속았어 또. 아이.
과연, 아, 양납을 넣지 않았어요. 자네는 이 시험을 통과할 자격이 없어 보이는데? 저때 특납 넣는 건 국룰인데 말이야. 두 개 넣었나요? 아니, 달궈지지도 않았는데 그 꼬리에. 꽃자의 조건을 모르는 듯하다. 오, 강제분노! 이 정도면 뭐 벽궁 할 줄 알면 70렙 들어가도 된다네. 아, 특납을 <laughs> 불멍을 때리다니. <laughs> 지금이다! 꽃자를, 아, 꽃자하기 너무 어려운데 저거? 우리 태도 빨리! 너 두 개기 그냥 해! 아, 하필이면 꼬리가. 달군다, 달군다. 아, 죽여버렸어. 아, 아깝다. 꼭 자르게 해주고 싶었는데. <laughs> 인사한다, 인사한다. 얘도 따봉해준다.